추운 겨울 이겨내시고 오늘 또 주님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주의 제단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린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축복 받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래된 미래라는 책이 있습니다. 언어학자 헬레나 호지란 분이요, 티베트 고원 한 부분, 국경으로는 인도의 북동부 지역에 있는 그 곳인데요, 라다크라는 마을에 대해서 쓴 책입니다. 라다크라는 마을은 굉장히 오지여서요, 비록 오지인데 자연 환경은 좋고요, 그 자연과 더불어서 가난하지만 생태적인 지혜로 함께 더불어서 지역 공동체가 소박한 삶으로 살아가는 지상 낙원 같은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지의 마을이 참 아름답고 그리고 그 살아가는 모습이 좋다 보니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게 되지고요, 관광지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자본의 물결이 스며들어와서요, 이제 값싼 것들을 제품 수고로 물고 대가를 해서 서로 주고받던 그런 경제가 무너지고 값싼 공산품들이 밀려 들어오는 시대로 보니까 삶이 서구식으로 바뀌었고요, 그들의 환경은 오염되어지고 황폐화가 되어져 갔습니다. 이 마을을 다시 행복의 마을로 되돌려 보려는, 본래의 그 아름다운 마을로 되돌리려는 운동이 유엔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책 제목은 이곳에서 15년 동안 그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이러한 마을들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 가운데요, 현대 산업 문명으로 죽어가는 인류가요, 이 라다크 마을에서 행복의 원리를 찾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과 또 이런 미래의 이 지구촌도 그래야만이 이 지구촌도 살 길이 열릴 것이라는 그런 기대와 뜻을 담아서요, 오래된 미래라는 책 제목을 잡아서 우리들이 소개를 했던 것이죠. 지금 진행하고 있지만 굉장히 어렵기는 합니다만 이 희망의 실험이야말로요, 우리 기독교가 앞으로 안고 가야 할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비록 우리 삶이 풍요롭지는 못하다 할지라도, 넉넉하지는 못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자연과 더불어서 평화의 세상, 행복한 삶을 누리는 그런 꿈, 그게 낙원의 세상인 거예요. 구원의 복음이 이루어지는 세상이라고 생각될 건데요. 대림절의 신약이란 것은 그것이 그러한 세상을 먼 미래에 올 것이다가 아니라 지금 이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라다크란 마을이 회복되고 있다고 믿고 오늘 우리 자리 이 자리에서 행동하는 신앙이지 않냐 싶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일로 보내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기다림의 절기입니다. 주님 오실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이 믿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오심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근데 이 기쁜 소식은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이는가 하면 전혀 관계없는 것으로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기쁨으로 맞아들인 자들에만이 이 기쁜 소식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대림의 시기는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면서 맞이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근데 이 기쁨의 소식을 아무것도 안 하고 무턱대고 시간만 가기를 바란다는 것은요, 그거는 기다림이 아니죠. 게으른 기다림이라 하겠습니다. 준비되지 못한 기다림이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옛날에 남자가 귀했던 시절 유행했던 말이 있죠. 여자 버스는 기다리면 온다. 근데 요즘은 그게 안 될 거예요. 이제 어저 여자가 귀한 세상이 돼서요. 이렇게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남자와 택시는 기다리면 온다. 세상이 바뀌었었죠. 그러나 무작정 그렇게 기다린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오는 것은 아니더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보면은요, 처음에 비싸게 나와서 점점 가격이 떨어진 것을 보게 되지죠. 근데요, 이 컴퓨터를 싸게 사고 싶으면 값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면 되는데, 그렇게 기다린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는 영원히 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계속 새로운 버전의 새로운 것, 더 값어치 있는 것, 의미 있는 것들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를 보내고 있는데 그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는 것이요, 마치 버스를 기다리는 것처럼 무작정 기다린다고 오는 것은 아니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사야서는 이제 그 때가 되었다고 오늘 말씀을 선포를 합니다. 그동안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었지만은요, 하나님께서 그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선언됩니다. 형벌이 끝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백성들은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집니다. 구원의 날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나라로 돌아가기 위해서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인데 사막에 길을 내는 일이란 것이에요. 이게 그 길로 백성들을 구원하실 주님이 오신다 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는 때가 이를 것인데 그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고 산마다 낮아지고 고르지 아니한 것이 평탄케 되는 일입니다.
그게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모양이란 겁니다. 산마다 골짜기마다 돋아지고 산마다 낮아지고 고르지 않은 것이 평탄하게 되지는 그런 모양, 그게 주님이 예비하는 길인데요. 행여 이것이 골짜기마다 돋아지고 산이 낮아진다는 것을 글자 그대로 해서 뭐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산을 무너뜨리고 골짜기를 메우고 이런 모습은 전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설마 우리들이 믿는 예수님이 산이 높아서 못 오고 강이 깊다고 못 오겠습니까? 어딘들 못 오시겠습니까? 그런데 성서가 이렇게 말하는 의미가 어디에 있느냐는 것이죠. 그렇다면 돋아지고 낮아지고 평탄하게 되는 일이란 것이 무엇이겠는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산과 골짜기를 들어서 상징으로 표현하는 것인데요. 옛날에 우리들이 아는 중에 정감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 올 세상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써준 우리나라의 이야기죠. 근데 이 정감록의 이야기를 새롭게 해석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소개하면은 정감록이라는 것이 새로운 세상은 언제 오는가, 이게 관심이 있는 것이죠. 새로운 세상이 언제 오는가, 그거에 대한 해석인데요. 거기에 정감록에 나와 있는 새로운 세상이 오는 곳이 이렇게 지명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양백 사이에 새로운 세상이 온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양백 사이에. 그래서 전통적으로 해석하는 방식이 양백, 우리나라에 큰 백자가 들어가는 산이 어디 있을까 해봤더니 소백산이 있고 태백산이 있으니 그 사이에 오는 것 아니냐라는 해석이 있었습니다. 양백 사이에 새로운 세상이 오는 것 아니냐라는 해석인 것이죠. 근데 이분의 해석은 색달라고 저희의 동감이 가는 해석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그 양백이라는 게 그런 의미의 양백이 아니라 세상이 깨끗해지고 사람들의 마음이 깨끗해진 그때, 세상이 깨끗해지고 사람들의 마음이 깨끗해진 이 두 가지의 마음, 세상이 깨끗해진 그때가 새로운 세상이 오는 때라는 이야기입니다. 주의 길을 예비한 일도 그렇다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예비해야 할 것들은 적지 않게 있을 것이죠. 세상의 제도나 구조도 바뀌어야 할 것이고요, 법률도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에 맞게 새롭게 편제되어지고 새로운 제도와 정치가 이루어져야만이 그런 새로운 세상이 우리 앞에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는 이런 정치 체제가 어떻게 바뀌냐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우선 우리 인간의 마음, 우리의 믿음이, 우리들에게 굽어지고 높아지고 낮아진 이 믿음이, 이 마음이 고쳐져야 한다는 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에게 틀려진 마음, 비틀려진 마음, 이거 높아지고 낮아지고 고르지 않는 이 마음이, 이 믿음이요, 이 마음이 어떻게 고쳐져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먼저요, 굽어진 마음이란 게 무엇일까요? 굽어진 마음, 골짜기처럼 움푹 패인 굽어진 마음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느낌적으로는 알 것 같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옛말에 못된 시어머니처럼 며느리 밥 잘 먹는 꼴도 못 보는 그런 비뚤어진 마음. 요즘은 그런 시부모는 아무도 없죠. 오히려 며느리 눈치 보고 하는 세상이니까요. 그러나 그렇게 마음보를 잘못 쓰고 있는 그 마음, 그게 굽어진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저희가 해석해 보는 것은 오늘날 우리들이 해석하는 마음은 이게 다르게 좀 해석을 해봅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서 청소년 공부방이라는 프로그램을 했는데요. 학생들이 한 50여 명이 교회에 와서 저녁에 먹고 그리고 3시간 동안 공부하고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많다 보니 교회 마당이 항상 지저분하고 어지러졌습니다. 의자가 뒹굴러지고 있고요. 그런 때 저 부서진 것도 있고요. 그럴 땐 누가 그랬냐 물으면요, 아니 요즘 그렇게 묻지도 않죠. 야, 좀 어지러진 것 좀 치워라 그러면요, 한결같이 녹음기 테이프를 돌린 것처럼 똑같은 대답이 나옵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내가 안 그랬는데요. 나는 책임 없다는 겁니다. 그 어지러진 거, 그 부서진 거 나의 책임이 아니다. 내가 안 그랬는데요. 허리했다도 그 자리에서 핑계를 대죠. 바로 이것이 우리들의 굽어진 마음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변명과 핑계 또는 무관심이요, 그게 이런 대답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 굽어진 마음을 고르게 하는 것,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회 앞에서 우리도 아이들처럼 내가 안 그랬는데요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설교하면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그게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들이 해야 할 책임, 내가 안 그랬는데요 방기하고 무책임하게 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게 굽어진 마음이란다면 이걸 얼개펴서 내 책임으로 내가 해야 할 의무로 당연히 받아들이는 생활신앙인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높아진 마음이란 게 무엇일까요? 높아진 마음, 당연히 교만한 마음이 높아진 마음일 겁니다. 그런데 스스로 교만하다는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교만한 사람 같아 보이지만 본인은 절대 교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잘났다고 뽐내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하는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본인은 전혀 그렇다는 생각이 없죠. 제가 교만한 다른 모양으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변종 바이러스가 저는 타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아무렇게 그대로 흘러가는 것을 이야기한 건데요. 무관심 또는 무감각과 일맥상통하는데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마음, 이게 우리들에게서의 교만한 마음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신의 직분을 한 해가 시작하면서도 또는 다짐했던 약속들을 가볍게 생각하는, 아무렇지 않다는 생각을 하는 그런 자세, 이게 우리들의 높아진 마음, 교만한 마음이 아닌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새해 모두가 다 주일 성수를 약속하셨을 것입니다. 근데 주일 성수를 어기고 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그저 하루 정도는 빠진 것 정도로 아무런 느낌도 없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매일 성경기를 새해 기도로 다짐을 해보지만 우리는 성경을 읽지를 못하게 되지죠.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라든지 책임감 같은 전혀 느끼지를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 열심히 하겠다 했지만 기도하지 않고요. 십일조를 정성껏 이제 정상적으로 하겠다고 약속을 하지만은 실제로 해내지를 못하는 것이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는 우리들의 마음은 그게 교만한 마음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게 높아진 마음이 아닐까요? 그 높아진 마음을 낮추는 것, 이게 주님을 오시기를 기다리는, 주님을 위해 길을 예비하는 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 낮아진 마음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기 스스로를 비하하는 마음입니다. 교만보다도 무서운 죄는요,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쉽게 포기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요, 창세기의 증언입니다. 우리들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나는 못 배웠다고 스스로를 비하하죠. 나는 가진 것이 없다고 하여간 남과 비교해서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는 모습은 제가 생각에는 그가 안 되는 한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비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낮아진 마음을 높이는 것이요, 주님이 예비하는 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당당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는 당당함이 필요합니다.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자존감이 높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약 성경은 주님이 오신 길을 준비하는 인물을요, 세례자 요한에게서 찾아봤습니다. 세례 요한도 회개의 세례를 전했거니와요, 주님께서도 공생애 시작에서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선포를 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회개란 게 무엇일까요? 기억할 것은요, 성경이 말하는 회개란 것은요, 단순히 도덕적인 후회가 아닙니다. 뉘우침이나 반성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학교에서 이 회개라는 단어를 신학적으로 배울 때요, 우리 교수님은 이 회개는요, 마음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뉘우침과 반성 정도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저에게 몸짓으로 보여진 것은요, 전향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보여주셨습니다. 오른쪽으로 향하던 나의 방향과 삶이 왼쪽으로 돌아서는 것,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는 전향, 내 삶의 전체가 바뀌어지는 것, 이게 회개라는 겁니다. 그 깨달음을 꼭 내 삶의 가치와 의미를 바꾸어라 하는 그런 의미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선포를 합니다. 여기서 회개하라는 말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말은요, 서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는 자만이, 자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를 새롭게 깨닫는 자만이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음이 모든 사람에게 회개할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두 가지 실수나 허물의 문제가 아니라요, 하나님 나라 앞에서요, 우리의 삶 전체가 변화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회개가 추상적이고 애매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칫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를 요구한 것이 회개라고 하니까 이제 너무나 크고 막연한 것으로 회개를 오해할 소지가 있는데요, 그렇진 않습니다. 회개는 구체적이어야만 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회개를 외치는 요한의 설교를 듣고 묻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리까? 어떻게 해야 회개하는 사람을 살 수 있습니까? 하고 묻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3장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세리는 부과된 것 외에 거두지 말고, 군인들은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 알라. 아멘. 우리들의 삶에서의 구체적으로 행할 수 있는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회개라는 것은, 기다리는 회개라는 것은요, 이렇게 구체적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구체적이란 말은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즉 다시 말했어요, 실천할 수 있는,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것이 그게 구체적인 것이죠. 그냥 단어로 있고 먼 미래에 내 생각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내 삶이 바꿔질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 세상 모든 허물을요, 자신이 회개하는 것은 그것은 회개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내가 실천할 수 없는 것은 회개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내가 바꿔질 수 없는 일, 내가 행동할 수 없는 일은 회개가 될 수가 없습니다. 대림절 마지막 주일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회개는요, 다른 게 아니죠. 올 한 해 동안 2023년 이 한 해 나에게 허락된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 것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민족 전체의 허물을 자신이 회개한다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인 것이죠. 그게 회개가 아니라 공연히 하늘을 무너질까 걱정하는 그 단어가 기우라는 것이죠. 그게 불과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 전체를 내가 사랑하지 못한 죄 용서하십시오. 우리 교회 전체를 어떻게 다 사랑합니까? 그렇게 몽땅 내가 책임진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회개란 것은 내가 우리 교인 500명 있는데 그 중에 참 저 사람 불쌍하고 짠해서 사랑해야 하는데 그 사랑하지 못한 죄, 내가 전도하려고 마음먹었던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끝내 올해 한 해가 가기 전에 전도하지 못한 죄, 이것을 반성하고 회개하는 것이 진짜 그게 회개인 것이죠. 그것을 바꿔서 사랑하고 전도하는 일이 그게 회개라는 이야기입니다. 요한은 또한 회개 세례를 말한 다음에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자신의 세례는 오시는 분을 영접하기 위한 준비일 뿐 오시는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허물을 뉘우친다, 회개한다고 해서요, 새하늘과 새 땅이 바로 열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이 세례로 물로서의 세례를 베풀지만은요, 그 세례를 받고 다시 기다려야 하죠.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기다려서 그분 예수를 만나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예수를 만나서 우리가 거듭남으로 성령의 세례로 받아서 거듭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기다린다는 것은 그러기에 때로는 고통스럽기도 하고 동시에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를 빌어서 말씀드리자면요, 목사에게 설교를 준비하는 것은 보통 숙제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의무이기도 하고 그리고 당연히 해야 할 일이기도 하고, 그런데 숙제는 참으로 버겁습니다. 힘이 들기도 합니다. 큰 고통이고 동시에 기쁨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목회자들은 약속을 할 때요, 날짜로 하지 않고 보통 요일로 합니다. 목사님, 아무 날 만날 수 있습니까? 하면은 그날이 무슨 요일인데요? 당연히 반문합니다. 우리의 목회자들의 사고 패턴은 주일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주일을 중심으로 사고하고 또 행동하는 패턴이 있다 보니 그 주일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먼저 따져서 묻는 질문, 버릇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일은 늘상 오죠. 그리고 주일에 오는 것은 늘 목사로서는 설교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우리 전도사님이 설교할 때 할 때마다 강단에서 두 다리가 떨리고 한 다리가 떨리고 마음이 떨리고 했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누군들 이 앞에서 참으로 넉넉한 마음, 편안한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죠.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시험 준비를 잘 끝내는 학생의 시험을 잘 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듯이요, 잘 준비하면은 이게 기대감이 있죠. 기대감과 설렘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이 기대감, 설렘, 주일이 돌아와서 여러분을 만나는 이 기쁨과 설렘이 또한 있는 것이죠. 부담감을 갖고 준비를 하고 또 그 말씀을 선포하여서 그 기쁨을 얻는 그것이 참으로 크게 이 목회의 길을 또한 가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부담스러운 것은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죠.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도 또한 이와 같다 생각을 합니다. 시인 황지우는요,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라는 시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막 주실까요? 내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내가 미리 너를 기다리는 동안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 기다려본 적이 있는 사람은 안다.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메리는 일이 있을까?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 내가 미리 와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일 것이었다가 다시 문이 닫힌다. 이 황지우 시인의 노래하는 이 시 중에 밑에는 중략을 했습니다마는 기다려본 적이 있는 사람을 안다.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메리는 일이 있을까라는 이 대목입니다. 기다리는 것만큼 가슴 애리는 일이 또 있을까요? 사람을 기다리는 것도 그러한데 하물며 주님을 기다리는 일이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기다리는 고통보다는요, 그분을 만나는 기쁨이 더 큰 것을 우리는 확신하기 때문에 요한이 요구하는 이 회개의 세례를 감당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2023년 성탄을 맞이하기 전에 요한이 전하는 이 회개의 세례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에게 왜 허물이 없겠습니까? 저나 여러분 모두가 허물투성인 인간 아닙니까? 그렇다고 많은 회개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한 해 나에게 정말 부족했던 것 한 가지라도 온전히 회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오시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평탄케 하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성탄을 맞이하여서 성탄 장식을 꾸미고 단장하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우리 영혼의 장식은요, 회개의 세례 외에는요 다른 것은 결코 필요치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강진읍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성탄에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를 만나 우리의 영혼의 굽어진 곳이 평탄케 되어지고, 우리의 영혼의 높아진 곳이 낮아지게 되어지고, 우리의 영혼의 패이고 상처난 곳이 온전히 치유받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